한동훈, 윤한 갈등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거 한동훈이 그럴 만한 배짱이 있을까요? 윤석열과 한동훈이가 요즘 갈등을 겪고 있다는데, 한동훈이가 말을 잘 안 듣는다는데, 예, 뭐 오라 그래도 잘 가지도 않고, 그리고 바깥에서 음, 한동훈이 윤석열을 부를 때 그 사람 저 사람 그렇게 부른다고 하는데, 어, 우리 가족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한동훈이 그럴 만한 배짱이 있는 사람입니까? 그래서 저는 거기에 문제를 한번 제기합니다. 이거 짜고 치는 고스톱 아닌가? 짜고 치는 고스톱 같은 냄새가 들어요. 한동훈이는 그럴 배짱 없습니다. 한동훈이 그럴 만한 배짱이 있는 사람 아니에요, 저 사람. 폴더, 폴더 구십 도 인사하는 거. 구십 도 인사하는 게 쪽팔려가지고 두 번 다 이거 안 하려고 한다고 하지만 아니에요. 저 사람 좀 체화된 폴더예요, 저거는. 그런데 갑자기 거리감을 둔다? 천만에. 짜고 치는 고스톱이다. 그럴 만한 배짱, 그럴 만한 깜 없는 사람에게 저는 판단합니다. 그러면 누군가 지금, 지금 윤, 윤, 용산, 용산에 대해서 대척점에서 있는 세력이 누군가는 있어줘야 이 판대가리가, 어, 이, 이 판을 유리하게 끌고 갈 수 있지 않을까라고 하는 생각은 용산에서도 바보 아니라면 얼마든지 생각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럼 한동훈이죠. 예. 어떻거나 저떻거나 지금 투표한다 그러면 표는 제일 많이 받을 사람이니까. 그러면 거기서 지금도 결탁해 있고 오히려 용산에 밀착해 있다고 가정을 해보십시오. 한동훈이가 용산과 밀착해 있다고 가정하면 분명히 지금 지난 총선에 대한 책임론부터 해가지고 이걸 하는 또 다른 세력이 싹 트게 될 거란 얘기예요. 그 꼴을 보느니 차라리 한동훈이가 조금 거리감을 두는 것처럼 액션을 취하면서 저기 가 있는 게 낫겠다는 정치적인 판단을 하는 정도는 용산이 머리는 그 정도는 돌아갈 거란 얘기입니다. 그렇다면은 지금 거리감을 두고 있는 것은 짜고 치는 고스톱일 가능성이 매우 높다. 뭐 말하자면 친위 쿠데타 뭐 그럴 가능성이 있다라고 저는 그렇게 해석을 합니다. 그 옛날에 그 육이구 노태우 그런 것처럼 뭐 그 정도까지 상관 안 가겠지만, 그래서 어떤 면에서는 윤석열 그리고 김건희 그들 그늘 밑에서 지금 휴식을 취하고 있는 거다. 어, 그런 생각도 듭니다. 그 자기 혼자서 독자적으로 세력화해가지고 뭔가 할 수 있을 만한 그런 능력도 깜도 아니라고 봅니다. 그런데 사람 또 정치는 모르는 겁니다. 그런데 갑자기 세력이 붙고 갑자기 화력이 오고 그래가지고 본의 아니게 한동훈이 덩어리가 커지는 그런 사태가 벌어진다고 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건 그때 가서 봐야 돼요.
그는 불감총 고소원. 은근히 그걸 바랄 수도 있겠죠. 한동훈이가. 그러면 그때서 윤석열이 어, 저 새끼 봐라 저거 저거 저 내가 지금 좀 했더니 저기 완전 한다 라는 상황이 그때 와서 온다 그러면 그때는 슬그머니 거기에 편승할 가능성도 있죠. 예, 그럴, 어, 그럴 만한 위인이니까. 예, 그렇지만 그건 또 별개의 문제고 그것이 아니라 한번 지켜볼 일입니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건 여기까지고요. 또, 어, 지금 현재 대선, 어, 대선, 지난 총선에 대한, 어, 일 차적인 의견서가 제출이 되었고요. 예, 의견서가 제출이 됐습니다. 그리고 아직까지도 선관위로부터의 어떤 회신은 오지 않은 상태다라는 정도만 소스를 드립니다. 그리고 지금 그 소송을 진행하시는 분들이 또 스터디를 열심히 또 하고 있다 하는 정도만 말씀을 드리고, 소상하게 또 정리해서 말씀을 드릴 기회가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 주 수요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늦은 시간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좋은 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